면서 가장 중요한 위치의 선수였고 예. 우리 팀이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전술에 있어서 꼭 필요한 팀에 헌신하는 부분이 가장 컸던
아, 미안한데 저기 장수만 좀
아, 네.
선수인데 포인트
계산 좀 해주세요.
아, 제가 죄송합니다.
역시도 가장 많이 또 했기 때문에
5,300원이에요.
아, 그랬어요?
네, 아까 계산기로 때렸어요.
또 큰 상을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아, 그래.
예. 감독께서 이승현 선수에게
나를 많이 도와주는 거지.
아, 아, 뭐 한두 번 오는 것도 아니고.
잡은 제목, 가제목은 이제 영화 관객 개발을 위한 한국.
분석한 결과에 대해서 뭐 객관적으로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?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영사정책 기획전공 사- 석사 4학차 이창민이고요. 어, 오늘 어, 석사 잘 고기를 굽고 있겠습니다. 짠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아무런 효과가 없는 부족. 저는 no no effect. 어, no 어, no effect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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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아우, 아우. 베이, 베이, 베이직. 나 단체 추천.
맞아. 여장 추천.
저도 한 사람당 하나는 가져가야 되잖아.
열장? 우리 열.
네, 아홉 명. 아홉 명이 아홉 명. 야, 그럼 아, 조영 교수님도 열 장 가지면 되니까 여기 2만 5천.
여기서 아홉 명이 어떻게 나와? 아 선배 빨리 찍어. 여기 앞에 와.
어 늦었어. 빨리 지금 정민쌤 빨리 들어와야 돼요.
빨리 와요.
아 빨리 와.
들어갈 수 없어요.
아, 쉽지 않다.
정민님, 아 같이 와요. 이게 마지막이에요. 근데 우리.
8, 7, 6.
아.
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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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.
숨차.
아 이거 또 흔들어야 되는 거.
잡아 흔들어야 돼요 빨리.